대한민국의 아주 강력한 치유사역자 <laughs> 우리 정재근 장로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아하.
네, 자, 시간 제가 어, 질문할 때 음, 미주알 고주알 다 하지 말고 간단하게 <laughs> 간단하게만 대답하시면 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장로님은 어, 출생지가 어디신가요?
저는 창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경남 창녕에서 태어나셨군요.
예.
그래가지고 몇 살 때 이 마산을 오셨나요?
한, 한 다섯 살 정도 됩니다.
아, 좀 더 오셨구나.
예.
그 다음에 어, 가족상은 어떻게 됩니까? 몇 남 몇 녀 중에 몇째입니까?
어, 이남, 오녀, 그 중에, 예, 장남입니다.
이남, 이남 오녀. 와, 일곱 명 중에 장남.
예.
와, <laughs> 그러시구나. 어, 그러면은 부모님은 어, 어떤 종교를 갖고 계셨나요?
어, 유교, 철저한 유교 집안이고 또는 우리 선조들이 뭐, 예, 그런데 절도 섬겼다는 말도 있고, 예, 절도 섬겨가지고 절에, 예, 절에 신봉을 하고 조상을 많이 섬기고 또한 제사 문화에 아주 탁월했습니다.
유교 집안. 아, 절도 섬겼다. 아, 잡동사니네. 그랬고, 네, 네, 음.
예.
<laughs> 그렇게 지내셨군요. 자, 그러면 처음으로 교회를 나간 건 언제쯤입니까?
처음에, 어, 제가 나간 것이 아니고 엄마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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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권사님, 예, 처음에 나가셨는데, 와, 이 걱정을 산더미가 했습니다.
어, 엄마가 나가셨고, 우리 권사님, 윤선태 권사님, 어머니가 제일 처음 믿으셨네, 그러면. 어, 어, 뭐 때문에?
왜냐하면은 제사가 아홉 개가 열 개가 되는데, 근 달달이 한, 한 달에 한 번씩 제사를 지내야 되는데, 나는 왜 그 걱정을 한 게 아니고, 제사 때만 되면은 쌀밥을 한 번 먹거든요.
예. 음, 음, 어.
이야, 이제 쌀밥까지도 못 먹게 됐다.
아, <laughs> 어, 그때 쌀밥이 귀했구나.
그 한 번 먹는 기회를, 와, 교회 가는 바람에 이제 쌀밥도 맛을 못 보게 됐다.
아,
와, 너무너무나 슬펐습니다.
그랬구나. <laughs> 그런데 어떻게 또 교회를 나가서, 나가게 됐습니까?
아, 어머니께서 정말 열심히 다니시고 하는 모습을 보고 뭔가 엄마의 그 성격이 변화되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네. 음, 네. 어, 엄마의 성격이 변화되신다.
예, 우리 모친은 성격은, 권사님 성격은 이, 이 대한민국의 어느 누구도 대항할, 대항할 수 없는 그런 강력한 성격의 소유자였는데 교회에 나가나더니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순진한 양으로 변해가는 모습을 제가 눈으로 목격을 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어허. 아, 그러면, 어, 윤선태 권사님 예수 믿기 전에는 야생마 같았습니까?
그렇지. 누구도 잡힌다 하면은 누구도 남자든 여자든 꼼짝을 못했습니다.
아, <laughs> 네. 음. 아, 그랬구나.
안 가게, 안 가게.
근데 교회 다니고 나셔서 온순한 양같이 되셨네.
예. 예, 예.
아, 그랬구나. 아, 그래서 이제 엄마 따라서 교회를 처음 나가시게 된 겁니까?
그렇겠지. 엄마 따라 막 하여튼 엄마 가자, 가자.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러셨구나. 그래가지고, 어, 하나님이 살아가신, 살아계신 걸 확실한 체험은 받, 하신 적이 있습니까? 성령 받은 체험은 있습니까?
어, 저, 산해원 교회에 어, 엄마가 다니시는데 저도 이제 따라갔습니다.
네. 따라갔구나.
예, 그때 갔는데 야야 내 따라온나? 무조건 살 길이다.
음.
가면 산다.
아.
안 가면 죽는다.
아.
따라가자. 신신당부를 하는 바람에 마저 몰리 끌려갔습니다.
네. 음.
부모의 명의 때문에 안 갈 수도 없고 갈 수도 없고 어기면 불효자식이고 안 가면 내가 편한데 그래도 엄마의 명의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자.
아. 음. 음.
가서 거기서 제자 교육을 받고 어, 세례도 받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제 와이프하고 같이 받았는데 똑같이 받았는데도 왜 그렇게 좀 이렇게 하나님 영접하는 게 차이가 날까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아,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다. 그런 만난 체험이 있습니까?
어, 산해원 교회 다닐 때에 그 이적을 많이 나타나는 걸 눈으로 보고 또 그 성령이 굉장히 충만했고 또 우리가 산에 가서 산기도도 해봤고 이렇게 그때 하고 뭔가 하고 나면은 뭔가 달라졌어요.
응. 음. 예. 해봤고.
뭔가.
음.
근데 이제 그때는 체험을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제 한쪽에서는 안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심정을 계속 가지고 있어요.
음.
나는 가면 가야 된다. 그렇게 알고 보니까 그것이 나에게 연단으로 다가왔고 그로 인해서 더욱 믿음이 더 강해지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
음. 그렇구나. 어, 특별한 그 살아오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체험한 어떤 기적 같은 그런 일이 있습니까?
아, 특별히 제가 치유는 이제 사랑의 교회 우리 스승 목사님께 불러가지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양산으로 또 화요 돌파 기도로 금요일로 수요로 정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끝까지 참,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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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본, 본인이 이렇게 본인이 어디 아파가지고 병 나은 적은 있어요?
어, 제가 뭐 아파 보지를 안 해가지고
아, 건강하게 잘 사셨구나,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본인이 또 이렇게 훈련 받아가지고 안수했는데 병이 난 것은 많죠?
예, 예, 예.
그 중에 제일 기억나는 게 뭡니까?
제일 작년 칠월 십오일쯤 됩니다.
네, 네, 네.
양산에 올라갔는데 신마산에 그 어떤 권사님, 아, 큰빛돌 권사님 그때 음, 하루 전날 목발을, 아, 기부스를 했어요.
네. 아, 컴퓨터 교회 권사님. 교회, 맞아요. 맞아요.
발에, 발에 금이 갔어.
네.
기부스를 해가지고 어떻게 왔느냐 하면은, 어, 형제가 두에 부축을 하고, 그래, 저, 한세계에 왔어요.
네.
부축을 하고 화장실에 또 못 가니까 업고 화장실에 가서 내려주고, 어, 목발로 짚고 이리 왔는데, 그날 그 우리 왕수 선생님이 치유 시간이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 그때 기도를 해가 나섰습니다.
네. 네.
어떻게 기도를 했냐면 정말 나도 모르게 정성으로 이게 그냥, 그냥 우리가 건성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있고, 아, 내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걸 내가 증명은 안 되면 나는 예수 안 믿습니다.
음. 음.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면 반드시 나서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간절하게.
간절하게 하나님만 눈물로 만약에 낫지 않으면은 저는 하나님하고 정말 나는 하나님하고 어?
어, 제가 옆에, 어, 맞아요. 이별할 거예요?
이별을 한다 막 응?
<laughs>
이별을 하고 지금 내가 작정을 합니다. 반드시 증명을 보여주십시오.
음.
내 마음속에 간절함으로 나도 모르게 눈물과 막 콧물과 막 통성이 나오고 막 기도가 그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어. 간절해. 어. 그래요.
하고 나니 바로 그 갭에 지팡이 씩 던지고 와.
예.
예.
그래요. 제가 옆에서 바로 봤거든요.
그런 그런 우리 우리 스승 목사님이 또 또 또 또 또 낫고 나서 또 기도를 한번 더 해줬습니다.
기도하는 모습 봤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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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보니까 이렇게 환자를 위해서 뜨겁게 기도하는 내가 본 사람은 못 봤는데, 우리 장로님은 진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 눈물을. 눈물 쏟으면서 얼마나 간절하게 간곡하게 기도를 하는지 하나님이 감동을 잡수신 것 같아. 뭐 즉석에서 나버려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께 영광.
아멘.
네, 앞으로의 꿈과 비전이 있다면
앞으로 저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욱더 주셔가지고 제 손에 표적 기사가 많이 나타나서 우리 사랑의 교회에 큰 무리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 역사해 주시면 정말 좋겠고, 저도 이 치유사역에 동참해서 사랑의 교회에 하나 일원이 되어서 스승 목사님을 도와서 참된 일꾼이 한번 되어보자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수고.